네, 오늘은 무동력 트레드밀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무동력 트레드밀은 힘을 줘서 운동을 해야 한다. 이게 과연 맞을까요? 일단 무동력 트레드밀은 내가 힘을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보이는 경사면에 내가 바깥에서 뛰는 거랑 똑같이, 걷는 거랑 똑같이 체중을 실어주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따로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앞으로 전체적으로 대각선 면에 체중이 실리면 밖에서 뛰는 거랑 똑같이 뛰어지는 거예요. 걷는 것도 마찬가지고, 더 빨리 뛰고 싶으면 좀 더 앞으로 과감하게 가주면 되고요. 대신 전체가 다 가야 돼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내 엉덩이를 밀면서 전체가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점점 빨라지죠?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그 다음에 조금씩 뒤로 처지면 느리게 천천히 걷기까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경사면을 뒤져주면 자연스럽게 운동이 된다. 바깥에서 걷는 것과 뛰는 것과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동력 트레드밀은 적응하기 어렵다. 이건 전동 런닝머신에 익숙하신 분들이 처음 무동력 트레드밀을 탈 때 조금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요. 내가 앞으로만 자꾸 가려고 상체가 쏠리다 보니까 속도 제어가 되지 않아요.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건 조금만, 무동력 트레드밀을 조금만 올바른 자세로 이용을 해보면 바로 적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쏠리지 않고 상체는 쓴 상태에서 엉덩이가 밀어지면서 앞으로 간다. 이쪽이 주가 돼야 돼요. 뒤로 엉덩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어 쪽에 긴장을 주면서 복근에 힘이 살짝 들어가 주면 내가 전동 런닝머신보다도 훨씬 편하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올바른 자세로 타고 있다 보면 금방 적응합니다.
그리고 슬래드 러너에서 갖고 있는 장점을 활용하면 이 저항 조절 기어를 한 3칸 내지는 4칸을 놓고 처음 운동을 하면 좀 벨트가 묵직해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막 빨라지는 이런 현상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정도 느낌으로 기어를 두고 적응을 하시다가 아, 이 느낌이구나 라고 알고 나서 내려서 똑같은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바깥에 트랙을 달리는 느낌 그대로 내가 자유롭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어느 정도는 있지만 적응하기 어려운 게 아니다. 5분에서 10분만 올바른 자세로 타다 보면 금방 적응한다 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동력 트레드밀은 시끄럽다. 같은 속도에서 런닝머신 10, 무동력 트레드밀 10 속도를 비교해보면 무동력 트레드밀의 진동이 더 적습니다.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이렇게 곡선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지를 수직으로 딛는 게 아니라 조금 대각선으로 힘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격이 좀 분산되고요. 다음 바닥부터 30cm 정도 위쪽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바닥에 충격이 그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150kg 정도로 무겁기 때문에 흔들림이 진동, 위아래 진동이 더 적어요. 그래서 같은 10의 속도, 같은 12의 속도, 같은 20의 속도를 일반 런닝머신과 비교했을 때는 무동력 트레드밀이 더 시끄럽지 않습니다. 다만 무동력 트레드밀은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내가 20, 25, 30 이렇게까지 전력 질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질수록 소음이 올라가는 건 맞아요. 하지만 같은 속도 내에서 비교했을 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속도는 8, 일반 런닝머신의 8 정도 속도이고 지금이 9.5, 조금 더 올려보고 보겠습니다. 10.5, 11, 12.5, 13, 이런 식으로 런닝머신 수준의 같은 속도를 비교했을 땐 진동이 훨씬 더 적습니다. 진동이 더 작기 때문에 무동력 트레드밀이 더 시끄럽다는 것은 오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무동력 트레드밀은 전문가용이다. 지금 무동력 트레드밀은 재활병원부터 개인 사용, 그리고 선수, 엘리트 트레이닝까지 몸이 불편하신 분들부터 일반적인 분들, 그리고 선수분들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문가용은 아니에요. 전문가들도 사용할 만큼 사양이 좋고 튼튼하지만 일반 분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에서 걷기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적합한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바깥에서 뛰는 느낌 그대로 내가 전신 운동을 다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어떤 특수한 기술을 배워야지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올바른 자세로 걷고 뛸 줄 알면 이 제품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무동력 트레드밀을 탐으로써 내가 밸런스가 맞는 올바른 걷기와 올바른 자세로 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무동력 트레드밀은 야외 트랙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곡선형 설계가 되어 있는 것 때문에 야외 트랙을 달리는 것보다도 이 관절, 무릎, 발목 부담이 훨씬 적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야외에서 달리기를 많이, 많이 하고 있는데 야외에서 달릴 때는 이 무릎 보호대를, 슬개건 보호대를 착용하는데 무동력 트레드밀을 탈 때는 그걸 착용하지 않아도 야외에서 달리는 것보다 훨씬 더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밖에서 뛸 때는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 이 뒤쪽이 땡기시는 분들은 무동력 트레드밀을 타보시면 그 통증이 훨씬 더 덜 느껴지거나 안 느껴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만큼 무동력 트레드밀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제품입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